안녕하세요. 예닝입니다. 오늘은 노무사님하고 만나서 산재 보충 서류가 있다고 해가지고 보완 서류 때문에 아산병원의 정신의학과 이 교수님 만나러 다녀왔습니다. 다행히 교수님께서 다시 잘 작성해 주셔가지고 네, 됐어요. 의무기록 사본도 이제 넘어갔고, 그러니까 제가 이제 예전에 아무래도 산후 우울증도 있었다 보니까 그거랑 그때 이제 병력을 기준으로 이어졌다 보니 제가 직장 괴롭힘 때 이제 피크를 찍어서 이제 더 안 좋아진 거를 이제 그거를 이제 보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지금은 잘 되고 시간은 문제가 없으니까 되는데 제가 이제 뭔가를 하질 못하는데 적응도 못하고 사람들 간의 대화도 직원들 간의 대화조차도 무서운데 알아줬으면 좋겠어요. 그때 멈춰있는 게 너무 제일 힘들고 좋아지려고 노력을 해도 안 좋아지는 것 같아서 지금은 되게 제가 너무 힘들어요. 어제는 저도 모르게 유서 편지지를 찾고 이제 마음이 너무 약해진 것 같아요. 이제 다음 주에 이제 사진을 찍으러 가는데 제가 매년 사진을 찍잖아요. 원래는 저의 기록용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영정사진 느낌이기도 해요. 솔직히. 올해 영정사진 틀로 인쇄를 해보고 액자를 만들어서 넣을까 합니다. 힘드네요. 15년을 일했는데 그걸 못하고 아이가 있는데 일을 못하는 제가 너무 힘드네요. 잘할 수 있겠죠? 제발 잘 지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안녕.